써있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그랬네. 자, 어? 야, 일 번 뭐라고 써있어? 자, 선분 에이비는 점 에이비를 양끝점으로 갖는 선 중 길이가 가장 짧다. 맞지요? 맞고. 이 번 뭐라고 써있니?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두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와 같다. 맞죠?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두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와 같다. 이 얘기하는 거야. 맞지? 자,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시작점이 같은 두 반직선은 같다. No, no, no. 자, A, B, C라고 하자고. 시작점이 같으면 B에서 C로도 갈 수 있지만 B에서 A로도 갈 수 있지. 다시 한번. 반직선은 뭐가 중요하다고? 시작점하고 방향이 중요하다고. 시작점도 중요하지만 방향도 중요하다고. 방향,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삼 번이 틀리겠네. 그래서 부주의하게 읽지 말고. 자, 사 번 뭐라고 써 있어? 양끝점이 같은 두 선분의 길이는 같다. 양끝점이 같은, 양끝점이 같은 두 선분의 길이는 같다. 그게 무슨 말이야? 양끝점이 같으면 선분은 뭐야? 오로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아. 그죠? 양끝점이 같은 선은 이런 선도 있어. 이런 선도 있고. 근데 유일하게 선분은 요거라고 곧장 가는 거. 그것은 두 선분의 길이와 같다. 맞지? 자, 오 번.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은 두 개이다. 자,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봐봐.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은 모두 몇 개이다? A, B, C. 요 A라는 점 봐봐. 여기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은 몇 개야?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일로도 그을 수 있는데? 직선이 여기랑 가는 보장 없잖아. 요렇게 될 수 있잖아. 뭐, 요렇게 해야 돼. 그지? 요, 요 선도 있잖아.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반직선 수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있는데? 꼭 두 개야? 그건 아니지? 오케이. 그래서.